이 바다에 고기가 얼마나 많으면 저 작은 투망으로 저렇게 고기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와, 그래도 한 마리 잡았네. 오, 도망가, 여보. 자꾸, 자꾸 와, 자꾸. 잡어, 도망가. 도망간다, 여보, 도망가. 참숭어네? 여보, 참숭어네? 여보, 참숭어네? 어머야, 참숭어가 이게 다 잡히냐, 여기. 참숭어는 처음이야, 여기서는. 와, 참숭어는 굉장히 부드러워, 식감이. 어머야. 참숭어를 잡았습니다. 아유, 다 번지네. 참숭어를 잡았습니다. 인증샷. 여기서 참숭어 잡기 힘든데, 너 여보, 맛있게 해줄게.
밤에 투망 치러 왔습니다. 밤에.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어머야, 농어다, 농어. 여보, 농어야, 농어. 맞지? 농어지? 뭐야, 농어 회 먹고 있다. 어? 뭐야, 그때도 여기서 농어 잡았지? 아니, 다래도서 잡았던가?
농어 잡고.
어.
이거 살았나? 갑오징어.
갑오징어? 어머야, 어머야. 갑오징어도 잡았다. 갑오징어 새끼?
살았네.
어, 살았네, 여보. 맛있게 해줄게. 맛있게 요리해줄게. 어머, 갑오징어. 어머야, 갑오징어가 투망에 걸려왔습니다.
움직이네. 살았네.
어, 움직이는 것 좀 봐.
농어.
농어. 농어, 이거 저기 갖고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이제 회 떠 먹자면. 어머. 전번에 다래도에서 잡았지. 이게 굉장히 부드럽던데. 어, 어머. 갑오징어라. 어, 물 빨리 넣어, 물 넣어, 물 넣어.
갑오징어를 가져.
물이 도망가니까 이쪽으로 가고, 여보. 아유, 오늘은 특수하게 갑오징어도 잡았습니다. 어이구, 물속으로. 어머, 뭐야. 금방 목물 돼버리네. <laughs> 참나.